아, 구독 좀 해주세요. 찡긋. 안녕, 나 솔로몬이야. 오늘은 내가 동물을 아낀다는 사람들에게 욕먹을 거 각오하고 올리는 영상이야. 뭐 평소에도 그런 놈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 주자. 최근 이런 일이 있었어. 얼마 전 내가 올린 영상에 댓글로 시비가 붙어서 내가 싹 차단하고 삭제해버리는 일이 있었는데, 뭐 내용은 이런 거야. 삐쩍 마른 길냥이가 집 앞에서 하도 울길래 급한 마음에 집 안으로 후다닥 들어가서 참치캔 하나를 가져와서 참치캔을 따서 줬다는 내용인데, 그 사람에게 그런 짓 하지 말라고. 고양이 전용 사료가 따로 있는데 왜 사람이 먹는 참치캔을 따서 줬냐는 욕이 섞인 댓글이었는데, 보면서 참 가지가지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. 아마 관련된 기사나 영상을 보면 사람이 먹는 참치캔 주는 사람에게 그런 지적하는 댓글 본 친구들 많을 거야. 그리고 예상하겠지만 대부분 친절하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비난을 하지. 맞아. 고양이한테 사람이 먹는 참치캔을 따서 주면 애 몸에 해롭지. 고양이한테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황색 지방증이라는 병도 알 거고, 불포화 지방산을 고양이가 과도하게 섭취하면 몸에 해로운 건 맞아. 내가 화가 나는 건 참치캔을 준 사람들이 고양이 죽으라고 그거 줬겠냐는 거지. 굶어 죽어가는 아이에게 몸에 해로운 참치캔을 줬다고 그 사람이 그렇게 비난을 받아야 할까? 혹시 굶어 봤어? 난 예전 영상에서도 자주 말을 했지만 너무 배가 고파서 수돗물로 배를 채운 적이 참 많거든. 그런데 누군가가 쫄쫄 굶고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 급히 컵라면을 끓여주니까 갑자기 프로 불편러가 나타나서 아직 한참 성장기인 어린이에게 라면을 주다니 무슨 짓이냐? 이 무식한 놈아 하면서 컵라면을 엎어버린 거지. 그렇다고 몸에 좋은 걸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아이에게 라면은 몸에 정말 해로우니까 앞으로는 몸에 좋은 것만 먹거라 하고 응원만 해주고 떠나는 거야. 자, 다시 길냥이 입장에서 한 번만 생각해보자. 며칠을 굶었어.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 속을 뒤집으면서 뭐 먹을 게 없나 하다가 상한 음식이 나와도 허겁지겁 먹었어. 그렇게 상한 음식, 짠 음식 찌꺼기만 먹으면서 만성 신부전증까지 걸렸지만 그래도 살아남아 보겠다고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서 겨우겨우 버텼어. 그러던 어느 날 길에서 지쳐 쓰러져 있는데 누군가가 다가와서 참치캔을 따서 참치를 주네? 지금 너무 힘들어서 쓰레기를 줘도 먹게 생겼는데 심지어 상한 음식도 아니야. 그래서 허겁지겁 먹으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나타나서 그 밥그릇을 발로 차버리는 거야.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몸에 나쁜 건 먹지 말라고 조언까지 해주지. 그 고양이에게 참치캔을 따준 사람은 욕을 먹고 더 이상 그 아이들에게 뭘 주지 않게 되는 거고, 아마 그 친구들은 죽게 되거나 운이 좋아서 살아남게 되더라도 더 나쁜 음식물 쓰레기를 찾아 떠나게 되는 거고. 알아. 욕먹을 수 있는 내용이지만 그들처럼 주둥이로만 아이들 걱정하는 것보단 실천하는 그들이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해. 방구석에서 재판관 놀이 그만하고 혹시나 그런 사실을 몰라서 선의를 가지고 길냥이에게 참치캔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비난을 할 게 아니라 알려줘야 하는 게 우리의 몫이라고. 괜히 불쌍한 녀석들 밥상 걷어차지 말라고. 그리고 만에 하나 몰랐던 친구들이 있다면 온라인에서 고양이 전용 사료랑 캔 덕용으로 사면 정말 싸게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하고, 길냥이에게 참치캔 줬다고 부모님 안부까지 질문받은 사람 내가 대신 사과할게. 그럼 다음에 보자.